이리 걸어, 이리 올라가.
응.
이리랑 올라가지 마라.
올라가도 돼.
올라가지 마라.
올라가.
올라가.
응. 그만 가. 엄마.
그래 내려가 볼까. 일로 내려가자고.
아이, 못 내려가.
돌아가 볼래?
응, 여기 왔다. 여기 저 밖에 쳐다봐봐. 저기 쳐다봐.
그때가 사진 찍으라 어디가 자랑할 거라.
저기 봐봐, 아파트.
아, 펜 납셔.
이리 와봐.
화서로 밥 먹은 거 내려가게.
저 높은 데서 엄마 저기 쳐다봐.
나 이 옷이 제일 마음에 들어.
엄마.
난 검은 거 입기 슬퍼.
저기 봐.
배시 꼬랑꼬랑 남구나게.
과랑 과랑.
아이고, 배놈이 불어.
뭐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? 응?
밥도 너무 하용 먹고 이게.
응. 고등어 맞죠? 응?
그 고등어 잘 덮여지거나 다.
맛있어?
헌들에 보름에 한 번만 경우 먹게.
<laughs> 많이 먹어.
두 번이나 한 번만이.
많이 사줄게. 엄마 옛날에 고등어 잘 안 먹는 것 같더니.
난 그 죽으면 소상에 내 군밥 먹었나 못 먹었나 반이나 생각 형진시대 어번 배치니까 아이고 이거 나이 됐구나.
<laughs> 내 말을 안 듣고.
나사라 병원이가 죽으면 죽어도 떨어져 날 배안 들지만 폭보지 못해시. 나사라 병원이간 밤살아 노라니. 그때 살린 생각만 해도.
자, 조심조심 내려와봐.
봐주세요.
잘 잡고.
고등학교도 너만 시겨.
내가 손 잡을까?
중학교도 못 쉬계시네. 국문학교 졸업장도 못 못하시네.
잘 내려오네. 잘 내려와.
손가락 할망이잖아 1년. 참 하나 지성기가 좀 치성네.